수능일인 내일은 우산 꼭 챙겨 나가셔야겠습니다. 전국에 비 소식이 있는데요. 우리 지역은 아침부터 밤까지 이어지겠고 예상 강수량은 5에서 30mm가 되겠습니다. 또 비와 함께 돌풍이 불거나 벼락이 치는 곳이 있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까지는 추위가 주춤하겠습니다. 대전의 아침 기온이 4도로 오늘보다 2도 높게 출발하겠는데요. 낮부터는 찬바람이 불면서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습니다. 한낮 기온 9도 안팎에 머물러 오늘보다 4도가량 낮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아침 기온 금산과 계룡이 1도, 세종은 3도로 출발하고요. 한낮 기온은 세종과 공주가 9도, 논산이 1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충남 북부 지역은 천안이 3도, 아산이 5도로 출발해 한낮 기온은 서산과 태안이 10도를 보이겠습니다. 충남 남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청양이 3도, 서천은 5도로 출발하고요. 낮 기온은 보령이 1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해 중부 해상은 내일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도 최고 3.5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금요일에는 날이 더 추워지겠고요. 대부분 지역에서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7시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